안녕하세요. 여기는 합천군에 있는 황매산 별보다 글램핑장입니다. 오늘 여기서 하룻밤을 묵고 가겠습니다. 지금 찬바람이 불고 약간씩 눈비가 섞여서 내리고 있는 합천군 황매산 군립공원 별보다 글램핑장입니다. 여기가 우리가 오늘 하룻밤 묵을 텐트고요. 지금 여기는 실외 바베큐장입니다. 실외 바베큐장. 나중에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할 거고요. 여기는 앞에 보이는 전망입니다. 이쪽은 정면, 여기는 바람이 불어서 다소 살살하기는 한데, 이쪽은 우리 막내 아들 <laughs>
나 영상 통화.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막 도착했고요. 에어컨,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여기는 싱크대, 오우, 여기는 침대, 여기는 이게 화장실, 열어도 됩니까? 화장실,
바닥 따뜻하고 이 위에가 좀 춥더라.
2층은 일로 올라가나?
아니 여기 전기장판 뽑았는가 보다.
따뜻해.
야, 좋다. 좋다. 진짜 좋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가위하고 다 있나 봐.
아, 여기도 이중으로 되어 있구나. 텐트 안에 또 텐트. 여기는 둘째 딸, 얼굴도 안 보였지만 둘째 딸. 여기는 아직까지 난방을 안 해서 좀
네, 그 방금 켜놨다.
작업등, 에어 클라이머트.
2층에서 내려다본 1층이 되겠습니다.
그냥 그냥 하게. 이건 뭔데? 음식 가져온 거. 이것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고. 운동 넣어야지.
이상 간략하게 황령산 군립공원 별보다 글램핑장 한동의 모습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에 뭐